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태웅 교수입니다. 읽어보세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이걸 참고하세요. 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자, 11절 계속하겠습니다. The food that you put into your mouth doesn't make you unclean and unfit to worship God. 자, 여기에서 the food that you put into your mouth 여기까지 주어예요. 자, that는 여기서 물론 관계대명사 목적격입니다. 자, 여기에서 너희가 집어넣는다, 너의 입안으로. 무엇을 집어넣어요? 음식. Put의 그 동사, 이게 동사고 이게 the put이 목적어죠. 그래서 이게 목적격입니다. 왜? The food는 이 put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되니까. 자, 뜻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너희들이 너희들 입안으로 집어넣는 바로 그 음식이 doesn't make you unclean. 너희를 unclean하게 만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unfit하게 만들지 않는다. To worship God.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라는 뜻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부적절한, unfit은 부적절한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이 예배드리기에 부적절하고 또 너희들을 불결하게 만드는 게 아니다. 그 음식으로 이 사람이 불결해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은 이 나오는 말, 나쁜 말, 나쁜 말이 바로 우리를 불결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남들한테 욕하고 남들한테 비판하고 할 때 이거 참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봅시다.
The bad words, 이 나쁜 말들이죠. That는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죠. 그러니까 나쁜 말들, that 여기에서는 come out of your mouth, 너희 입에서 입 바깥으로 나오는 바로 나쁜 말들. 그 말들이, 이것이 동사입니다. 그 말들은 뭐냐? What make you unclean. 너희를 불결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 너희의 입 안으로부터 입 바깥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너희의 입 바깥으로 나오는 바로 그 나쁜 말들이 너희들을 unclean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말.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뭐냐면은 우리가 무슨 음식을 잘못 먹어서 우리가 불결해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불결해진다는 말은 더럽혀진다의 말은 이 사람 이 정신적으로 더럽혀지는 걸 말하죠. 예, 우리가 이 음식을 잘 못 먹어서 불결해지는 게 아니고 이 나쁜 말, 입에서 나오는 그 나쁜 말들이 바로 우리를 불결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약을 이제 읽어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요. 예, 무슨 비늘이 없는 고기를 먹지 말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늘이 없는 고기는, 물고기 같은 것은 이제 뭘 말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장어라든지 우리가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추어탕 같은 거 있지 않았습니까? 그 미꾸라지 이런 것들은 비늘이 없어요. 구약에 의하면 이런 것들을 장어라든지 뭐 이 미꾸라지라든지 이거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 먹는다고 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이 되는 게 아니고, 어떤 때 죄를 짓게 되느냐? 입에서 나쁜 말을 입으로 나쁜 말을 내뱉을 때 그것이 바로 이 죄를 짓는 것이다. 이 뜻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말할 때 조심하라. 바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 얘기죠. 좋은 입으로 나쁜 말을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남들 욕하고 비판하고 헐뜯고 속이고 하는 그런 나쁜 말들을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자, 12절입니다. Then his disciples came over to him. 그러자 이제 그의 제자들이 came over, 그런 다음에 그의 제자들이 came over, 그에게 왔다. 즉 예수 그리스도한테 와서 묻기를 and asked, Do you know?
선생님은 아십니까? That 이하를 아십니까? 이 말이에요. You insulted the Pharisees. 선생님이 그 바리새인들을 갖다가 insult란 말은 모욕한다는 뜻이요. 모욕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By what you said. 이 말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에 의하여 라는 뜻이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에 의하여. 즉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으로 이 선생님이 그 바리새인들을 한테 모욕을 했다는 사실을 선생님은 아세요 라고 이렇게 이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 대답하시냐? Jesus answered, 대답하시기를 every plant, 모든 식물이죠. That는 여기에서 봅시다. 이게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인데 뭔지 한번 봅시다. My Father in heaven did not plant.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것이 이 that가 관계대명사 이 뭔지 알 수가 있어요. My Father가 that 이하를 분석해 보면 my Father가 주어가 되죠. 자, in heaven이니까 천국에 있는 나의 아버지, 즉 하나님이죠. Did not plant, 무엇을 심지 않았다? plant, 심는다는 뜻이죠. 모든 식물을 심은 것은 아니시다 이 말이에요. 자, 요 얘기는 그러면 여기 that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됩니다. 무엇의 목적어? 여기서 plant라는 심는다, 뭐뭐을 심는다, 뭐뭐을, 이게 뭐뭐을에 해당되는 말이 바로 every plant입니다. 자, 여기서 every plant. 자, 여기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가 심지 않으신 이 모든 그러니까 천국의 아버지, 즉 하나님이 심지 않으신 식물은 will be pulled up, 뽑혀질 것이다 이 말이야. 누구에 의하여? By, 아니 누구에 의하여 아니라 by the root니까 뿌리까지예요. 뿌리까지. 자, by the root는 뿌리까지예요. 하나님이 심지 않으신 식물은 뿌리까지 뽑혀질 것이다. 이건 비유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심지 않은 식물은 뽑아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직 자라야 하는 식물은 뭐냐? 하나님이 심으신 식물만 자라야 한다. 이 얘기예요. 비유적인 말입니다. Stay away. Stay away는 떨어져서 머물러라 이 뜻입니다. From 뭐뭐로부터 stay away from이에요. Those Pharisees. 그러한 바리새인들로부터 떨어져서 머물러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바리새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 뜻이에요. Stay 뭐뭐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영어로 stay away from 뭐뭐 하면 됩니다. Stay away from 뭐뭐 하면은 뭐뭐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자, 뭐뭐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러한 이 말들을 우리가 영어로 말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와야 돼요. 그래야 영어 회화도 잘하고 그러죠. 또 듣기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들을 잘 익혀둘 필요가 있어요. Stay away from 뭐뭐로부터 떨어져라. Those Pharisees 그러한 바리새인들로부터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 말. They are like blind people. 그들은 blind people과 같다. 여기서 맹인이죠. 눈먼 맹인과 같다 이 말입니다. Leading 인도하고 있는. 자, 여기서 봅시다.
이 leading은 무엇 꾸며주냐면 현재 분사로서 ing죠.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현재 분사로 만들어요. 이거 현재 분사라고 그러죠. ing 이러한 형태가. 자, 인도한다 이 말이에요. Other blind people이니까 다른 또 눈먼 사람들. 자, 다른 눈먼 사람들을 인도하는 맹인들이에요. 맹인들과 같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은 뭐뭐하는 맹인들과 같다? 다른 맹인들을 인도하는 맹인과 같다 이 말이에요. And all of them. 그리고 그들 모두는 will fall into a ditch. Ditch는 뭡니까? 도랑이죠, 도랑. 그들 모두가 도랑으로 빠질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즘 그 언론을 통해서도 제가 자주 봅니다만 이 교수라든지 학생이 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 바른 교육관을 가지고 가르쳐야 돼요. 예. 그런데 언론에 보면은 이 학생이 아니고 선생님이죠, 선생님. 이 교수나 선생님들이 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예를 들어 교수나 학생, 선생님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 학생들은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이 잘못됐으니까 학생들은 잘못된 길로 간다. 바로 그런 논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여기에서. 자, <clears throat> 그들은 이 뭐뭐과 같다. Like blind people. 자, 눈먼 맹인들과 같다. 뭘 인도하는? 다른 눈먼 사람을 인도하는 맹인들과 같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And all of them will fall into a ditch. 자, 그 다음에 15절이죠. 자, 15절 화면을 바꿔 보겠습니다. 자, 15절. Peter replied. 피터는 이제 베드로를 말합니다. 베드로. 베드로가 대답을 했어요. What did you mean? 선생님은 뭘 뜻하십니까? When you talked about 뭐뭐에 관해서 말할 때, 그 뜻이요. The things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것들에 관해서 말할 때 선생님은 무슨 뜻으로 하셨습니까? 이 뜻이에요. That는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Make people 사람들을 unclean하게 만든다. 사람들을 불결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들에 관해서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16절입니다. Jesus then said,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가 대답하시기를 Don't any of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by now?
자, 너희들 중에 어떤 사람도 what I'm talking about, 내가 무엇에 관해서 말하는지 모르느냐 이 말이에요. By now는 지금까지죠. 지금까지. 17절. Don't you know? 너희는 모르느냐? What the food you put into your mouth goes into your stomach and then out of your body. 여기서 why don't you know that 이하가 이제 목적절이죠. 너희들은 모르느냐 이 말이에요. 음식 you put into your mouth. 자, 여기 봅시다. 여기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라든지 which가 생략됐습니다. 이게. 자, 여기에서 너희들이 목적어, 이 put의 목적어가 the food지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집어넣는다. 너희들의 입속으로 집어넣는 바로 그 음식이 that 이하만 지금 봅시다. That 이하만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that 이하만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돼요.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입안으로 집어넣는 바로 그 음식이 goes into 들어간다. 너희들의 stomach으로 들어간다. 즉 위장 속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and then out of your body, 너희들의 몸 바깥으로 나오지 않느냐 이 뜻이에요. 18절입니다. But the words that come out of your mouth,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너희들의 입 바깥으로 나오는 바로 그 말들, 아까 저 설명을 드렸죠. 이게 관계대명사 주격이라고. 너희들 입 바깥으로 나오는 바로 그 말들, 즉 나쁜 말들이죠. 나쁜 말들은 come from your heart, 너희의 가슴으로부터 나온다 이 말이에요. 나쁜 말이건 좋은 말이건 다 이 우리가 하는 말은 우리들의 가슴에서 나오는 말들이죠. And they are like what make you unfit to worship God. 자, 그래서 그것들은 무엇과 같으냐? 그것들은 이 make you unfit, 너희들을 unfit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부적절하게 만든다. unfit은 부적절한, 예? 적절치 못하게 만든다. 부적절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뭐예요? 예배드리는데, 하나님한테 예배드리는데 부적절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Out of your heart. 자, 여기에서 이제 evil thought, murder. 자, 봅시다. 여기서 evil thought, 여긴 evil thought는 이게 사악한 생각들입니다. murder, 살인, unfaithful은 불충실한 것, in marriage, 결혼에 불충실한 것, 뭐 이 간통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걸 말하죠. 바람 피우고 하는 거 그런 걸 말하죠. Vulgar deed, vulgar는 여기에서 천박한 행위들, stealing 도둑질하는 것, telling lies 거짓말하는 것, insulting others 다른 사람들을 갖다가 모욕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주어가 됩니다. 이거 전체가 이게 주어가 되고 동사는 뭐냐? Come이에요. Come.
주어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는 부사구인데 도치가 됐어요. 사실은 일형식 문장입니다. 주어 동사가 있는 건 뭐예요? 일형식 문장. 근데 여기에 out of your heart는 이것은 부사구니까 문장 형식 따지는데 계산하지 않습니다. 부사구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이 나쁜 것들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너희의 가슴으로부터 나온다. 그 뜻이에요. 자, 20절 또 화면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these are what make you unclean. 이러한 것들이 너희들을 불결하게 만드는 것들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what은 여기서 things, the things예요. Things, which하고 같은 말입니다. 이게 이 세 단어를 한 단어로 합한 것이 what이에요. 여기서. 그러니까 너희들을 불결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말. 이것들이 너희를 불결하게 만드는 것이다. Eating without washing your hands. 자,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새 이제 문장이 시작되죠. Eating, 먹는 것, 음식을 먹는 것, without washing your hands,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은 will not make you, 너희를 갖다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부적절하게 만들지는 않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 손을 안 씻고 먹는 것은 사실은 이건 이제 건강, 이 우리 오늘날은 우리가 건강상 우리가 음식 먹기 전에 손을 반드시 씻죠. 이 병에 안 걸리려고, 전염병 안 걸리려고 그렇게 씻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아니고 이게 뭐였냐면 하나의 종교의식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유태교죠. 유태교를 믿는 사람들은 이 유태교 이 교리에 그렇게 돼 있어요. 뭐냐면 밥 먹기 전에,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씻어라. 그것은 이 교리다, 규정이다, 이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20절 끝내고 또 다음 21절부터는 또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